사격 국가대표 금메달리스트 반효진 선수가 대구 동구 홍보대사로 위촉됐습니다. 또 예술인들의 창작을 지원하는 대구 달천 예술 창작 공간부터 6.25 참전용사가 후손들에게 전하는 말까지 지역 소식들을 전해드립니다.
대구 동구청에 올림픽 사격 스타 반효진 선수가 나타났습니다. 파리올림픽 공기소총 10m 부분에서 금메달을 딴 반효진 선수는 영광스러운 기록도 많이 보유하고 있는데요. 역대 하계올림픽 최연소 금메달리스트이자 역대 올림픽 사격 부분 최연소 금메달리스트 타이틀입니다. 어마어마한 실력자 반효진 선수가 대구 동구에서 태어나고 자랐다는 사실 다들 알고 계셨나요? 지난달 말 대구 동구 홍보대사로 임명된 반효진 선수가 위촉식에 참여했습니다. 대구 동구 홍보대사 반효진 선수가 어떤 활약을 펴고 지역을 빛낼지 기대되네요. 대구 달성군 다사읍 옛 서재초등학교를 리모델링해 재탄생한 공간, 달천 예술창작공간을 소개합니다. 예술인들의 창작활동 지원과 지역 문화예술 발전을 위해 운영되는 공간으로 2021년 4월에 개관했는데요. 매년 입주 작가들을 뽑아 작품을 창작하고 다른 분야 작가들과 시너지를 내면서 전시회와 주민 참여 프로그램 등을 진행합니다. 최근 열린 가장 아름다운 손만들기 체험에서 입주 작가들은 주민들과 예술을 나눌 수 있어 뿌듯하다고 밝혔습니다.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영웅, 황재학 참전용사를 소개합니다. 경북 예천군 출신으로 6.25 때 강원도 고성전투에 참여했는데요. 전쟁 중 전신 화상을 입어 얼굴과 온몸이 흉터로 뒤덮였습니다. 조국과 국민을 위해, 미래의 후손들을 위해 용감하게 전투를 벌이다 남은 숭고한 흉터. 하지만 전쟁이 끝난 뒤 사람들이 보내는 시선은 너무 차가웠다고 합니다. 황재학 용사가 마지막으로 우리들에게 부탁하고 싶은 말이 있다고 하는데요.
지금은 우리가 평화시대로 잘 살고 있는데 누구 때문에 이 나라가 이마저 살았느냐 하는 이것을 우리 후배들이 몰라줘서 그게 제일 가슴 아픈 것이.
지금의 한국을 있게 한 영웅 가운데 한 명, 황재학 용사. 우리가 잊지 않고 가슴에 새겨야 할 과거입니다. 지금까지 SNS 톡톡이었습니다.